반갑습니다. 사주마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오일부터 칠월 십일일까지 무토일간 주간운세 가지고 왔습니다. 오일부터 정리할게요. 오일은 어, 갑인일이죠. 편관의 편관 왔고 장생의 지살이에요. 장생의 지살이다. 이동하는 거죠. 이 이동은 어, 비자발적인 이동이에요. 내 의지가 아니라 외부 상황에 의해서 혹은 외부 타인에 의해서 이동할 일이 있다. 어, 그렇게 볼 수 있고, 또 장생이라는 거는 태어난다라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어, 이때는 우리가 이제 태어나면 부모의 도움이 절실히 어, 필요한 시기거든요. 그래서 요때는 내 주위에 알게 모르게 어떤 조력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어, 이날은 뜻밖의 일이 이제 발생 혹은 결정이 되는데 다행히 내가 수습이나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나만 믿고 따라와주고 내가 어, 수습을 하는 과정 중에 어떻게 처리하자, 이렇게 하자라고 하면 그대로 이제 반영을 해서 다들 나를 믿고 따라와 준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육 일은 을묘일이죠. 정관에 정관 왔고요. 목욕의 연살이에요. 목욕의 연살이다. 어, 내 능력이 드러난다. 내 재능이 드러난다. 내 끼가 발산된다. 어, 어딘가로 하여금 내 매력이 어, 이렇게 좀 상승될 수 있다. 표출될 수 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그동안 정리를 해뒀거나 혹은 마련해둔 어떤 내가 준비했던 그런 기반이 활용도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기존에 어, 고수해왔던 어떤 방식, 스타일을 이 일에 적용을 해서 어, 활용할 수 있다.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내 능력을 인정받게 되겠죠. 음. 칠 일입니다. 칠 일은 병진일이죠. 편인의 비견 왔고요. 관대의 월살이에요. 관대다 그러면 어, 이미 차려진 밥상에 내가 이제 숟가락만 딱 올리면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말하자면 어, 내 능력을 인정을 받았거나 이미 내 어떤 인성 부분에 있어서도 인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너는 먹고 시작해라. <laughs> 이미 마련된 자리입니다. 어, 이날은 음, 우리 조직, 우리 팀에게 유리한 그런 필요한 관계예요. 그게 이제 약속이 될 수도 있고 계약 관계가 될 수 있는데 어, 나뿐만이 아니라 내 조직, 내 팀에게 이제 유리한 어, 상황이 이제 연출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내가 나서서 추진 혹은 진행하게 될 수 있다. 어, 우리 팀에 유리하니까 내가 이제 솔선수범해서 내가 나서서 그것을 이제 진행이나 어, 추진할 수 있게 된다. 그렇습니다.
어, 팔 일은 정사일입니다. 정인의 편인 왔고요. 건록의 망신이에요. 건록이다. 이제 내가 기존에 어떤 일정한 어, 교육 과정을 다 이수를 하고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그 시기예요. 그 내가 일련의 과정을 마무리를 지었기 때문에 어, 굉장히 뭐랄까 이제 아는 바가 있고 거기에 대해서는 나만큼 잘하는 사람도 없다 하는 어떤 자신감도 좀 상당히 있을 수 있어요. 그게 이제 조금 잘난 척을 할 수도 있고 내가 낸데 나 좀 했는 사람인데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게 기존의 내 경험치라든가 또는 내가 해왔던 그 업무, 그 일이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내가 잘 알고 내가 잘 할 수 있는 일이다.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좀, 어, 그 일에 있어서는 일가견이 있고 어, 누구보다도 잘하기 때문에 약간 좀 거만해질 수도 있습니다. 음. 어, 그동안 준비한 것을 이제 활용할 계기가 와요. 그래서 이제 관계를 이제 체결을 한다든가 성립을 어, 주도해 나갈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구 일은 무오일입니다. 비견의 정이 났어요. 제왕의 장성입니다. 제왕의 장성이라 하면 인생 사이클로 봤을 적에 혹은 어떤 과정으로 봤을 적에 이미 이제 완성을 하고 음, 정점에 오른 시기입니다. 그래서 나쁘게는 이제 모든 걸 내가 다 이루어서 그 자리에 올랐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이제 쉬는 거지. 그래서 이제 가만히 누워서 정말 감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약간 좀 답답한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어요. 남이 봤을 적에. 아, 지가 좀 움직이지. 왜 저러냐. 뭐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고, 요때는 수, 어, 능동적이기보다는 약간 수동적일 수 있어요. 음. 어, 이때는, 음, 이날은 기존에 내가 해야지 했던 약속이나 계획이 있어요. 뭐 말하자면 나의 버킷리스트가 될 수 있겠죠. 그 버킷리스트라는 게 이제 시간을 정하고 일정을 정한 계획이 될 수는 없잖아요. 막연하게 언젠간 해야지, 해야 해, 이제 해야 할 일들인 거지. 그래서 언젠간 해야지 했던 거를 어, 드디어 이제 오늘 이제 실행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그게 약속이 될 수 있고 계획이 될 수도 있겠죠. 이제 그걸 실행을 함으로써 본인 스스로가 좀 이렇게 뿌듯함을 느낄 수 있다. 어, 그렇습니다. 십 일입니다. 십 일은 기미일이에요. 겁재에 겁재 왔고요. 쇠 반환이에요. 쇠다, 뭐 반환이다. 쇠라는 건 쇠퇴하는 거죠. 쇠퇴를 해서 끝이 났는가? 그건 아니, 아니에요. 쇠퇴를 하고 우리가 이제 뭐 땅을 한번 치면 다시 오를 일이 이제 있는 거죠. 또 반환이라는 게 음, 출세의 의미도 강하고 또 말등 위에 안장을 올리는 행위이기 때문에 달리기 바로 전에 우리가 이제 취해야 되는 어떤 준비 과정이죠. 단초를 마련한다든가.
어, 이제 뭐 스탠바이가 되어 있다. 나는 이제 시작함과 동시에 이제 뭐 몰입을 하거나 돌입을 하거나 할 수 있다. 요런 상태입니다. 어, 이날은 동료나 지인, 그들하고 이제 말만 오갔던 얘기가 있어요. 우리 뭐 어, 향후에 뭐 이런 거 좀 해보자. 또는 야, 그 아이템이 참 좋던데 그거를 우리가 이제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말만 오갔던 일이 있어요. 그것을 어떤 기회가 와서 이제 진행을 할 수 있게 됐다. 마침 어, 딱 상황이 이제 벌어진 거지. 이제 그것들을 시작하면 되겠다. 이런 상황이 이제 주어져서 어, 진행을 할 수 있겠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십일 일입니다. 어, 경신일이죠. 식신에 식신 왔고요. 병의 역마예요. 병의 역마다. 이것도 이동하는 겁니다. 어, 처음에 장생의 지살은 그것도 이동을 하는 건데 그거는 이제 비자발적인 이동이라 그랬어요. 그죠? 외부 상황에 의해서나 외부 타인에 의해서 이동하는 거다 그랬는데 병의 역마는 본인에 의해서 능동적인 어떤 자발적인 이동에 가까워요. 어떤 외부 상황에 의해서 이동이 이제 벌어졌다, 이동이나 변동이 이제 발생됐다 하더라도 내가 추진을 했거나 내가 도모했거나 내가 원했던 그런 이동이고 변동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는 판이 뒤집힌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이 판이 뒤집힌다라는 게 뭐 좋았던 게 나빴, 나쁘게 혹은 나빴던 게 좋게 이렇게 이제 판이 뒤집힌다기보다 뜻밖의 상황이 연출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생각지 못한 뜻밖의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 거지. 어, 그리고 또 하나는 돌아다녀서 병이 났다. 요렇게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이날은 기존에 들었던 얘기랑 좀 다른 상황이 연출돼요. 그래서 말을 바꿀 일이 있고 또는 말을 바꿔서 듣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조금 바뀌었거나 변동이 되거나 변수가 발생하는 거죠. 내가 이제 생각했던 또 준비했던 그것은 우리가 이제 어디로 가겠다, 어느 방향으로 가겠다 이렇게 나름 추측을 하면서 시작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 방향으로 가는 과정 중에 어 이제 뭐 들었던 얘기, 오갔던 얘기 그런 것들이 어 지금 내가 우리가 이제 준비했던 그 상황하고는 조금 다르게 연출이 된다. 그래서 말을 바꿀 일이 있거나 혹은 바뀐 말을 내가 듣게 되거나 그래서 수습하거나 변동, 변수가 생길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업무적으로 거의 이제 설명을 했는데 이거를 인간관계에 접목해서 이제 본인 상황에 맞춰서 어 이제 설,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오일부터 칠월 십일일까지 무토일간 주간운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